Long, feeling like they belong under the sun To enjoy the fun of being free From my sister trap, you and me all hey. right 저희는 2016년부터 2018년 현재까지 매주 수요일마다 대한민국 국기를 돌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던 박근혜 대통령께서 억울하게 탄핵당하셨다는 것을 외치는 새롭게 태국 군민들입니다 저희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저희 대학교 박근혜 대통령의 무대속방을 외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한나라의 대통령님께서 아무 죄도 없이 억울하게 탄핵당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대한민국의 국기를 들리고 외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유가 된 것, 국정농단 기업과의 내부 공조, 추가구속 사유, 특수활동비, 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실초가된 것, 건... JTBC에서 방송한 WPC였습니다. WPC에는, JTBC가 얘기했던 WPC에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교훈실과 함께 국정에 대한 토론을 나눴고 국정에 대한 문서를, 문서를 수정하고 국정에 대한 거를 교훈실에게 맡겼다는 진도 자료였습니다. WPC 법원에서 증거 자료를 철저히 교차하지 않았으며 현재 JTBC에서 했던 태블릿 PC는 문서 조작이 불가능한 문서 태블릿 PC였습니다. 문서 조작이 불가능했기에 법원에서는 태블릿 PC의 증거 자료를 철저히 교차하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기업에 대한 내용을 본뒤정리 일주일 하루 1 주 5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과 주변에 대한 대사를 했지만 6개월 동안 이해 대한 진도 자료와 이해 대한 대 이에 대한 죄를 찾지 못했습니다. 전 정부는 6개월 후 박근혜 대통령에게 추가 교속사의을했습니다 추가 교속사의된박근통령에 대한 특수활동이했습니다 특수활동 들 법원에서 특수수화학통, 박근혜 대통령의 특수화학통 무죄통으로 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특수화학통에 대한 군속사의 탄핵에 사용된 특수화이통의시스템이 있으나 기업과 명예공죄을진도하 사고가 절대 교체되지 않았으며 중앙군속사에 맞아 특수화학통신을 법원에서 무죄통으을갖습니다 저희가 계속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엄단 타핵과 부재를 낮추는 이유는 전 정부와 대면 이야기 전몇결하겠습니다 이제 판결났고, 증거에 따라 현재 국착들이 알았고, 아무 어떤 점도 판단이 난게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아직도 국치소에 도덕을 넘게 어지러게 들고 감되겠습니다 이자는 이런 대통령인 시기에 아무 대현민 대통령이 구치소에 억울해서 적한감금되 시기에 저희는 한민국 대통령이 어떤 박근혜 대통령이냐 그의 성당을 외칠 수밖게 없는 겁니다 대현민사람령이 구치소에 적극 한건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족들 그가 대현민사람령 구치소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것을 극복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그냥, 그래 내가 네, 약해니까 내가 진짜 어쩔 수없다라고지켜주면 좋겠습니까? 저희는 그렇게 할수 없습니다.